대구 대연동 이슬람사원 건축 반대를 위한 대구 이슬람사원 건축 강행 규탄 국민대회 및 기도회가 2023년 5월 20일 토요일 오후 2시부터 대구 반월당 네거리에서 열립니다. 대구 시민 여러분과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동양생명빌딩 앞 지하철 19번, 20번 출구.
대구 이슬람사원 건축 지지하는 홍준표 대구시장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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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준표 대구시장은 이슬람 지지자인가? 홍준표 대구시장은 이슬람 지지자인가? 홍준표 대구시장은 이슬람 지지자인가?
홍준표 대구시장은 대구시장인가? 이슬람시장인가? 홍준표 대구시장은 대구시장인가? 이슬람시장인가? 이슬람사원 건축 추진한 홍준표는 대구를 떠나라. 이슬람사원 건축 추진한 홍준표는 대구를 떠나라.
이슬람사원 지지 홍준표 아웃. 이슬람사원 지지 홍준표 아웃. 이슬람사원 지지 홍준표 아웃. 대구시장 자격 없다. 홍준표 떠나라. 대구시장 자격 없다. 홍준표 떠나라. 대구시장 자격 없다. 홍준표 떠나라.